슬로우 록입니다. 록. 슬로우 록. 말할 때는 보통 이제 락이라고 많이 하죠. 슬로우 락. 어, 슬로우 락은 그냥 암기하세요. 일 박 삼 연음인데 일 박 삼 연음, 세 뒷단, 세 뒷단음으로 된 거예요. 슬로우 락은 십이 비트예요. 한 박자에 세 번씩 쳐서 네 박자니까 열두 번 치는 겁니다. 항상 한 마디를 기준이에요. 한 마디에 열두 번을 치는 겁니다. 슬로우 락은 열두 번을 치는 겁니다. 꼭 열두 번 쳐야 되나요? 마음대로 하세요. 열두 번 치든 뭐 여덟 번만 치든 어쨌든 기준음은 열두 번이란 얘기예요. 스물네 번 쳐도 되고요. 그래서 슬로우 락의 느낌은 딴딴딴 따단딴 딴딴딴 따단딴 듣기 좋게 연주만 할 수 있으면 되겠죠. 하지만 비트수가 많아진다면, 비트수가 많아지는 건 어, 목소리가 커져. 노래가 커질 때 후렴이라든가 아니면은 뭐 세션이 들어가는 자리들, 간주에서도 뭐가 음악이 갑자기 커지거나 해서 어, 어떤 이벤트를 많이 줄 때, 이럴 때는 비트수를 늘려서 그 셈여림을 강조하겠죠. 그래서 앞에선 잔잔하게 그냥 십이 비트만 쳐도 좋아요. 어, 근데 후렴 들어가면은 딴따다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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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딴따다단 딴딴딴 해도 좋고 딴딴딴 딴따다단 해도 좋아요. 듣기 좋게 하세요. 어, 어떤 걸 할지는 노래하면서 자기가 아, 이런 느낌이 좋다, 아, 이거 느낌이 안 좋다. 음악은 어떤 국한은 없어요. 어, 누구나 이해할 수 있는 장르를 생각하느라 그런 거고, 또 많이들 같이 해야 되니까, 초보자들이 같이 해야 되니까 같이 맞추느라고 이런 게 필요한 거지, 그 리듬을 가지고 있으면 괜찮아요. 자유롭게 연주하셔도 음악은 자유입니다. 어, 그래서 하나 둘 셋, 하나 둘 셋, 하나 둘 셋, 하나 둘 셋, 요걸 기본적으로 계속 치셔야겠죠. 일, 이, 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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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, 십일, 십이 이런 식으로. 그래서 악센트는 길게 치고 나머지는 짧게 치시면 되겠어요. 그냥 뭐 다 치시는데 듣기 좋으면 그렇게 하세요. 그래도 괜찮아요. 네. 그래서 음 그러면 십이 비트를 넘어서는 건 언제 쳐요? 후렴에서 아까 치라고 했어요. 사비 후렴에서. 그래서 처음에 어, 삼 연음만 칠 때는 하나 둘 셋 이렇게 칠 거예요. 삼 비트예요. 그죠? 이제 사 비트로 칠 거예요. 딴따다단 딴딴딴 딴따다단 오 비트로 쳐볼게요. 딴따다다다. 육 비트로 쳐볼게요. 따따따따따따. 어, 요걸 다 믹싱해서 쓰면 되겠죠. 적재적소에 그게 어딘지, 어, 뭐 노래가 커지는 자리, 혹은, 어, 갑자기 힘을 줘야 되는 자리들, 뭐 멈췄다가 뭐 가기 위해서 하는 자리들, 요런 이벤트 자리, 세션들 있는 자리, 요런 자리에서는 어, 비트수가 많이 들어가는 것도 괜찮고 오히려 빼도 괜찮죠. 뭐 원래 팔 비트라면은 한 번 쳐도 괜찮아요. 여덟 번까지 치세요예요. 그럼 십이 비트면 열두 번까지 자유롭게 치세요 하는 얘기예요. 근데 더 빠른 이십사 비트까지 가능하다 그랬으니까 그럼 이십사 비트까지 스물네 번까지 치는 거니까 자유롭게 치세요예요. 그래서 따라해 볼게요. 세 개짜리만. 하나 둘 셋, 둘 둘 셋, 하나 둘 셋, 둘 둘 셋, 셋 둘 셋, 넷 둘 셋, 하나 둘 셋, 넷, 하나 둘 셋, 넷. 어, 이제 사 비트짜리로만 한번 해볼게요. 딴따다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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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딴따다단. 팔 분음표가 십육 분음표로 나누니까 down up이 돼야 되겠죠. 십육 분음표가 나오니까 딴따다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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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딴따다단. 둘이 믹싱하세요. 딴딴딴 딴따다단 딴딴딴 딴따다단, 혹은 딴따다단 딴딴딴 딴따다단 딴딴딴. 자유롭게 뭐 섞어서 하세요. 듣기 좋게. 어, 이번에는 오 비트를 갈 거예요. 딴따다다다. 어, 마지막에 있는 세 놈 중에 아까는 가운데 있는 놈이 십육 분음표로 두 개로 나뉘었어요. 근데 이제 끝에 있는 놈도 나뉠 거예요. 그러니까 딴, 다다, 다다 이렇게 가겠죠. 딴, 다다다다, 딴, 다다다다, 딴, 다다다다, 딴, 다다다다. 어, 세 개, 네 개, 다섯 개 또 한번 섞어볼까요? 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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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다다. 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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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다다다. 어, 짝수에다가 서로 바꾸든지 홀수에 바꾸든지 듣기 좋게라 그랬어요. 자유롭게 칠 수 있는 연습을 먼저 하세요. 하나, 둘, 셋, 둘. 하나, 둘, 셋, 둘. 오 비트하고 삼 비트, 오 비트, 삼 비트, 오 비트로 섞었죠. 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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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다다다, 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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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다다다. 이제 삼 비트, 사 비트, 삼 비트, 사 비트, 사 비트, 오 비트 이렇게 해볼게요. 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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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다다다, 딴, 따다다다, 딴, 따다다다. 아, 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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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다다. 그렇죠. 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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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다다. 그 다음에 딴, 따다다, 딴, 따다다. 여기도 아까 했던 거 똑같이 딴, 따다다, 딴, 따다다다. 듣기 좋으면 자유롭게 섞으셔도 괜찮아요. 이젠 육 비트까지 다 섞어볼게요. 첫 번째는 셋, 그 다음엔 넷, 그 다음에 다섯, 그 다음 여섯 개.
둘, 셋, 넷, 셋, 넷, 다섯, 여섯. 음, 이렇게 요 비트를 어, 여섯 개까지, 일 박 육 비트까지를 자유롭게 쓸 수 있으면 후렴이나 뭐 이런 데서 자유롭게 내가 손이 나오겠죠. 이거 언제 이걸 넣어요? 필 가는 대로 일단 해보세요. 언제 넣으세요? 이런 개념보다 아, 이 느낌에서 여기서 좀 더 많이 치는 게 좋겠다. 아, 이건 좀 덜 쳐지겠는데? 내 손이 일단 여섯 개만 칠 수 있으면 된다 그랬어요. 음, 노래 중에 내일이라는 노래 보니까 스쳐가는 불빛 사연들이 밤하늘에 가득 차고 불나무, 제가 지금 짠짜자잔 짠짜자자자 짠짜자잔 짠짜자자자 세 번, 세 번 넣던 걸 네 번 다섯 개짜리를 순간적으로 집어넣었죠. 짠짠짠 짠짠짠 짠짜자잔 짠짜자자자. 어, 자연스럽게 들어갈 수 있으면 계속 그렇게 넣으시면 돼요. 그리고 이제 후렴이 올라갔어요. 그러면 흘러 흘러 세월 가면 무엇이 될까, 멀고도 먼 방랑길을 나 홀로 가야 하나. 한숨. 어, 얼마든지 내가 지금 제가 숫자를 그때그때마다 비트를 집어넣어줬어요. 그, 그거를 꼭 이렇게 치세요. 아니에요. 오늘 기분 다르고 내일 다를 수 있어요. 근데 뭐 똑같이 칠 수 있으면 계속 똑같이 쳐도 되고요. 그래서 어, 슬로우하게 비트를 정확히 찾아가자예요. 마지막으로 한번 정리해보면 기본적으로 십이 비트, 어, 십이 비트 중에 일 박 삼 연음, 일 박 삼 비트를 계속 친 거예요. 하나, 둘, 셋, 둘. 후렴 가니까 계속 딴따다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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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 비트짜리를 계속 쳤어요. 그리고 끝에 가서 딴딴딴딴 뭐 딴따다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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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딴딴딴, 뒤에는 그냥 삼 비트만 쳤네요. 혹은 오 비트를 쳐도 좋겠죠. 딴따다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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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딴따다다다, 아, 이런 식으로 비트수가 많을 때는 코드 체인지 할 때는 그게 오히려 편해요.
오픈할 때 비트를 다 해결해 버리니까 오히려 어, 오픈 소리나 뮤트 소리로 나오면 또 특히 좋을 때가 있어요. 그래서 세 번 치기 삼 비트, 네 번 치기 사 비트, 다섯 번 치기 오 비트, 여섯 번 치기 육 비트, 세 번 치기 하나 둘 셋, 둘 둘 셋, 셋 둘 셋, 넷 둘 셋, 네 번 치기 딴따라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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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딴따라단, 다섯 번 치기 딴따다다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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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딴따다다다, 여섯 번 치기 따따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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. 어, 요렇게 해서 총 십이 비트에서 이십사 비트까지를 자유롭게 칠 수 있도록 연습을 해보세요. 어, 일단은 슬로우 락이라는 리듬을 배워나가는 거니까 이거로 노래를 쳐야지 보다 이걸 자연스럽게 박자 내에 잘 칠 수 있도록 스트로크가 잘 돼야겠죠. 그리고 딴따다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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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딴따다다다 딴따다다다 딴따다다 딴따다다다, 어, 요런 비트에 맞춰서 아, 내가 몇 비트를 쳐봤어, 몇 비트를 쳐봐서 계속 치는 연습을 하세요.